지역위원회 운영위원장이 임의로 삭제를 해서 글을 노출시키지 않도록 한다든가, 그 다음에 지역위원장들의 홍보성 글만 잔뜩 올리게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악용하면서 사실은 그 폐해로 인해서 이 온라인 내지는 모바일 정당 운영이 굉장히 위축되고 축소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까지 다 포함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 입장에서는 모바일 정당 플랫폼을 구상하기 위해서 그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우리 당원 당규에 전당원 투표 있는 건 아시죠? 전당원 투표가 당헌에 명시돼서 당규 제2호 제35조에 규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외에도 또 이게 약간 그 의미의 중첩 중복이 좀 있는데요. 같은 당규 제2호의 제33조의 발안권이 또 있어요. 근데 공이 있습니다. 발안권과 전당원 투표 공이 뭐가 인정이 없냐면 그 효과에 대한 규정이 없어요. 지금 보면 예를 들면 전당원 투표를 결정한 사항이 당론으로서의 구속력을 갖느냐, 그런 규정이 없습니다. 그럼 전당원 투표 왜 하느냐, 이제 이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입니다. 발안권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전국대의원대회 또는 중앙위원회에 상정하는 안건에 대해서는 전당원 투표와 똑같이 전국 권리당원의 100분의 10 이상이 발안을 해야 됩니다. 거기서 다룰 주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의원총회에서 다룰 안건에 대해서는 100분의 3 이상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의원총회에서 그 안건을 다뤄주겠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최고위원회에서 하는 거는 전국 권리당원의 100분의 4 이상이 발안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발안을 어떻게 하느냐, 서면 또는 온라인으로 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온라인에서 확인해 보신 적 있으세요? 모바일에서 이 메뉴가 없습니다. 이걸 준비하게 되어 있는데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사문화되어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냐? 이메일 보내는 건가? 청원서를 받아서? 굉장히 불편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 당에서 보면 이제 소통 메뉴라고 할 수 있는 메인 메뉴 중에 국민청원센터라고 있죠. 그거에 대한 청원에 대한 구속력도 사실은 없고요. 그 부분이 당원 당규에 명백히 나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거기서 효용성에 대한 이제 왜냐면 권리당원이 굉장히 열심히 뭔가를 활동을 했는데 그 활동에 대해서 결과를 냈어요. 근데 그 결과가 실제 의사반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효용성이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점점 당원들이 활동이 위축되거나 이제 안 하게 되는 거죠. 내가 아무리 노력해가지고 되게 어려운 요건, 예를 들면 청원은 5만 명이잖아요. 5만 명의 요건을 충족했는데 답변이 없어요. 아니면 답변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 답변이에요. 이렇게 되면 누가 그걸 하겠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이고요. 두 번째는 청원제도를 제외하면 발안을 위한 구체적인 절차와 방법이 모바일이나 온라인에서 구현하지 않고 있어요. 모바일에서 온라인에서 구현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는지를 몰라요. 전당원 투표만 해도 지금 우리 당원당에서는 당론감사원에서 이 전당원 투표가 100분의 10, 그러니까 10%죠. 건당 10%의 적법한 요건을 충족했는지를 감사하도록 하고만 돼 있지, 100분의 10을 어떻게 청구인이 증명하는지에 대한 절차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으기도 쉽지 않은데 모아서 요건 불비하라고 해버리면 정말 요건이 불비한 건지 아닌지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왜냐면 너가 당신이 모아온 것 중에 누구는 권리당원이 아니에요. 일일이 대조를 확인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시면 200만 명, 20만 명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숫자를 어떻게 검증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현실적인 문제점, 그 다음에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방법이 전혀 없다는 문제점. 그래서 그게 발안이 돼야 비로소 선거관리위원회가 구성되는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걸 검증한대요. 그러니까 발안 자체가 안 되는 상황인데 그 절차의 부재에 대한 문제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모바일 정당 필요성에는 이런 당원 당규 규정을 두고도 실제로 집행하는 부분이 현실적으로 존재하지 않거나 매번 선거 때마다 투표 때마다 시행세칙을 만들고 그에 대해서 계속 뭐 이렇게 그 기구를 만들고 시행세칙을 만들고 그래서 운영해야 되는 그런 비효율의 문제를 극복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발효 요건을 충족하는지 결의 요건에 해당 문제를 충족하는지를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방법이나 절차들이 현재는 미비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계속 그런 절차도 만들어가야 되는 거죠. 매번 선거 때마다, 투표 때마다. 그런 문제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에서 실시하는 각종 선거에서 모바일 투표 시스템을 도입을 하게 되면 당내 경선 공영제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왜냐면 비용이 굉장히 많이 절감되기 때문에 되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그래서 후보자들에게 좀 고액의 기탁금을 받아서 매번 ARS로 뭐 이렇게 어디 업체에 맡겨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도당 지원, 시도당별, 지원위원회별 이런 그 모바일 투표 시스템이 지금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모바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당원 게시판이라든가 그게 다 단위별을 얘기하는 거예요. 계층 단위별, 중앙당, 시도당, 지역위원회, 그 다음에 또 위원회면 전국위원회, 그죠? 그 다음에 각 시도당, 그 지역위원회별 각 위원회별 움직이는 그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홈페이지도 없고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규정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당내 모임이 모바일 중심으로 해서 활성화되는 게 굉장히 제약적이고요. 그래서 사실은 모바일 시스템을, 그러니까 모바일 정당이 제대로 발전되면 당원 교육이나 당원 연대, 예를 들면 당원 동호회 페이지라는 만들어서 자율적으로 동호회를 형성한다든가 해서 당원 모임이 굉장히 활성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다 막혀 있다는 겁니다. 현재 시스템으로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활성화해서 당원 연대도 강화하고, 그 다음에 그 모바일 정당 내에서 당원 교육도 활성화하고, 그래서 당원 간 격차를, 생각의 격차를 좁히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이번에도 보면 그런 분들 많잖아요. 우원식 의원이 그 의장으로 선출되는 데 있어서 우원식 의원이 나쁘다는 게 아니다.
라는 나쁘다는 게 아니라 왜 당원들이 요구하는 안들이 반영되지 않았느냐. 막 이 얘기를 하고 의원들은 또 우원식 의원이 우리한테는 최선의 대안이었다라고 몇 분이 얘기하신 분이 있어요. 근데 이게 상호 소통이 안 되는 이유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당원들이 서로 소통하고 교육하고 하는 과정에서 우리 당의 정체성이 무엇이고 그 정체성에 부합하는 그 당직자와 그다음에 선출직 공직자가 누구인지 이를 계속 고민하고 서로 간에 논의하고 한다면 이 200만이라는 거대 당원들도 숙의민주주의를 실천하는 어떤 계기가 될 수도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모바일 정당이 좀 필요하다 굉장히. 그래서 모바일 정당 플랫폼의 필수적 구성 요소로 제가 뽑는 거는 정당의 계층 단위별, 그러니까 중앙당, 시도당, 지역위원회별로 페이지들이 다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기본적인 투표 시스템도 같이 존재해야 되고, 그래야지 뭐 권리당원 총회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누군가의 발안에 의해서 단위별 권리당원 투표도 할 수 있죠. 예를 들어 지역위원회 전당원 투표도 할 수 있잖아요. 시도당별 전당원 투표도 필요하면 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위해서는 계층 단위별로 반드시 이 필수적 구성 요소들이 다 들어가는 그게 존재해야 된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의사결정이 있으면 그 의사결정의 구속력을 당헌당규에 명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당론을 이게 만약에 엘리트 정당이 아니고 대중정당이라면 정당 내에서 당원들이 직접 사실은 전당원 투표로 결정하는 요건이 굉장히 빡빡해요. 200만에서 20만을 모으는 게 엄청 어렵잖아요. 그렇게 해서 결정된 게 당론으로 반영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의원들만 당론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다수의 당원들이 참여해서 뭔가 의사결정을 했다면 그것도 구속력 있는 당론으로 그 효력을 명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명시된다면 지역위원회별, 시도당별, 중앙당별 이런 모바일 투표, 정책투표, 그 다음에 이제 선거에서의 투표의 결과가 굉장히 활성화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그 계층 단위별, 구성 단위별, 그러니까 전국위원회가 있으면 전국위원회도 각 위원회가 실제로 활성화하기 위해서 대학생, 그다음 농어민, 이런 식으로 다 있잖아요. 그다음에 중소상공인, 그러니까 그런 데서 의사결정한 것들이 이제 그 위원장이 그 구속력에 그 위원회 그 위원회에 소속된 당원들이 결정한 사항을 실제로 집행할 수 있도록, 구속력 있게 집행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투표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고요. 그리고 또 모바일 페이지 내에 동호회 구성이나 그다음에 당원들 사이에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자유소통 게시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다 기본적 구성 요소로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26년에 있는 지방선거에서 사실은 지역위원회별 당원 투표를 통해서 시도위원들, 내지는 시군구 시도위원들, 그러니까 이 기초 광역위원들에 대한 경선도 진행할 수 있고요. 그 경우에는 비용 자체가 거의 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민주적 정당성도 확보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비율을 어떻게 정하느냐는 앞으로 계속 논의를 해봐야 돼요. 당원 비율을 얼마나 흥정할 것이냐. 그리고 이 정도로 모바일 시스템이 만약에 활성화된다고 하면 대의원 제도가 궁극적으로 있어야 되는지도 약간 의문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의사결정들이 굉장히 활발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적어도 대의원이 정책 분야에서 일정 부분 의사결정을 신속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필요한지는 몰라도 선거 단위에서 대표자를 뽑는 과정에서의 대의원 가두투표권은 없어 궁극적으로 폐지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늘 얘기하지만 대표자를 뽑는 이유는 모든 순수하고 통상적인 의사결정에 주권자가 직접 참여할 수 없기 때문에 대표자를 뽑는 것인데, 그 대표성을 갖는데 특정 누군가가 가중된 투표권을 우월적 권리를 행사한다고 하면 진정한 대표자라고 보기는 어려우니까요. 아무튼 그런 부분들까지 포함해서 그 대표자 선출 과정에서의 민주적 정당성 확보를 위해서도 모바일 투표 시스템과 모바일 정당은 반드시 도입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주제를 가져와 와봤고요.